반갑습니다. 도청과 도의회를 품은 경남 행정정치 1번지 창원 용지 봉림동 출신 김영진 의원입니다. 6월은 호국보훈의 달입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국무위원이고 마지막 생존자인 백강 조경환 애국지사는 내가 죽거든 친일파가 묻혀있는 국립묘지가 아니라 동지들이 묻혀있는 효창공원에 묻어달라라고 유언을 남겼습니다. 한편 2009년 대통령 직속 친일반민족 행위 진상규명위원회가 결정한 국가공인 친일반민족 행위자인 신태영은 기고문에 내 목표는 야스쿠니 신사의 안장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국립묘지는 친일반민족자가 묻힌 곳이라면서 국립묘지의 안장을 극구 마다하신 애국지사 조경환, 그리고 일본 야스쿠니 신사에 꼭 묻히고 싶다고 애원했던 신태영, 두 사람은 과연 어디에 묻혔을까요? 모순되게도 모두 국립묘지에 안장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위치적으로 볼 때 친일반민족자 신태영은 애국지사 묘역을 내려다보고 있어 신태영 발 아래 애국지사들이 억눌려 누워있는 형상입니다. 조경환 지사가 작고한 당시에 근린 시설인 효창공원에는 더 이상 묘지를 조성할 공간이 없었기 때문에 국립묘지법에 따라서 현충원에 안장된 것입니다. 문제는 국립묘지에 신태영과 같은 친일반민족자의 무덤이 한두 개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정부기구인 친일반민족행위 진상규명위원회가 공식적으로 인정한 친일반민족자만 해도 11명, 민족문제연구소가 펴낸 친일인명 사전을 기준으로 무려 68명이 현충원에 묻혀 있습니다. 대표적인 친일반민족 인사로는 김창룡이 있습니다. 일본의 헌병 출신으로 해방 전에 불과 2년 동안에 이자가 색출한 친일 대일항쟁 조직만 해도 50여 개에 달합니다. 오죽하면 일제가 김창룡 같이만 하라면서 특진까지 시킨 인물이겠습니까? 해방 후에는 전범으로 사형 선고까지 받았지만 어쩐 일인지 이승만 정권 아래 승승장구하였고 이후에는 거창양민학살을 비롯한 국민보도연맹 사건, 여순항쟁 등 양민학살을 직접 지시하거나 시행하였고 백범 김구 선생 암살자인 안두희의 배후 인물로도 지목됐으며 경남에서는 악명 높았던 방첩대장까지 지냈던 자입니다. 하지만 이들 친일 반민족자들 묘비에는 그들의 친일 매국 행적에 대해서 단 한 줄의 설명도 없습니다. 오히려 호국의 큰 별이며 광복의 큰 기쁨을 안고 군에 복역하여 민족의 한 점의 부끄러움 없이 살았다고 적혀 있습니다. 대일 항쟁기에 김창룡 같은 친일 반민족자들은 독립운동가들을 체포하고 악랄하게 고문하였고 광복 후에는 빨갱이 프레임을 씌워 무고한 양민들을 수없이 학살한 주범입니다. 우리 민족에게 수없이 씻을 수 없는 가해를 한 자들이 국가적인 추모를 받는 국립묘지에 안장되어 있는 이런 비정상적인 일이 어떻게 가능할 수 있다는 말입니까? 빼앗긴 나라의 독립과 동포들을 위해 본인은 물론이고 가족도 보살피지 못한 채 수많은 희생을 치렀던 분들과 개인의 영달을 위해 동포들을 붙잡아 잔인하게 고문하였고 일본에 몸바쳐 충성한 자들이 어떻게 한 곳에 누워서 국가적인 추모와 예우를 함께 받을 수 있다는 말입니까?
이런 비정상적인 비상식적인 일이 가능한 것은 바로 현행법인 국립묘지의 설치 및 운영에 관한 법률 때문입니다. 이 법에는 아무리 친일 반민족자라 할지라도 유족 스스로가 이장하지 않은 이상에는 강제로 이장할 수가 없게 되어 있습니다. 때문에 친일 반민족자들 강제 이장을 가능하게끔 법 개정안이 여러 차례 발의되었고, 또 이장이 불가능하다면 묘역에 그들의 친일매국 행적을 명시한 단제비를 설치할 수 있는 개정안도 나왔지만 몇몇 의원들의 반대로 더 이상은 진척되지 않고 있습니다. 다행히도 지난 4.15 총선에서 광복회는 후보자들 전원에게 국립묘지에 대한 개정안 찬반 의사를 물은 결과 후보자의 96%가 국립묘지법 개정안에 찬성한 점은 매우 고무적인 일입니다. 21대 국회에서는 반드시 이 문제가 해결되도록 국립묘지를 바라보는 대한 사람들 눈높이에 맞춰져야 하겠습니다. 더불어 친일 반민족자들 중에 68명이 국가로부터 받은 훈포장 등 서훈과 각종 예우를 누리고 있는 사실도 밝혀졌지만 아직 서훈 취소의 사례는 불과 9명에 그쳤습니다. 때문에 서훈 박탈의 기준이 행위가 아니라 사람으로 변경되어야만 합니다. 친일 반민족자는 국가 서훈을 받을 수 없도록 상훈법 개정안도 여러 차례 발의가 됐습니다만 이것 또한 국립묘지법 개정만큼이나 지지부진했습니다. 국가보훈처는 지난해 7월에 국가훈포장자에 대한 전면 재조사를 약속했지만 현재까지 이후 소식은 들리지 않고 있습니다. 이것은 원칙과 상식의 문제이며 또 우리 국민의 의례에 관한 문제입니다. 21대 국회에서는 국립묘지의 친일 반민족자들의 무덤을 싹 다 걷어내고 서훈도 취소할 수 있도록 국립묘지법과 상훈법의 개정안에 경남도의회뿐만 아니라 경남도민 전체의 응원과 관심을 강력하게 촉구하면서 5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